안녕하세요. 엠비씨 라디오 여성시대 열린 사서함입니다. 도와주세요. 서천석 박사님. 오늘 사서함 경석이가 모실게요. 여보세요.
손자를 돌보고 있습니다. 어제 막 칠 개월 들어선 손자에게 사과를 깎아서 입에 살짝 댔더니 아랫니 두 개 가지고 사과를 갉아서 일 센티미터 정도가 입속에 들어갔습니다. 어린애가 달라고 생떼를 쓰길래 입에 살짝 물려준 거죠. 아, 그랬더니 딸아이, 집사람이 난리가 난 거예요. 간신히 입에서 빼긴 뺐는데 그 정도 사과도 소화할 수 없는 때인지, 만약에 삼켰을 때 큰일이 나는 건지 서천석 선생님께 물어보고 싶네요. 일할래 애벌레 하면 일을 한다고 하더니 나이 칠십이 넘어서 애 보는 건 정말 힘들고 자칫하면 원망 듣기 십상이네요.
<laughs> 어, 이제 어, 상당히 음성이 젊으신데 어, 칠십이 넘으셨어요.
<laughs> 아유, 참. 그렇죠.
예. 어, 젊은 할아버님 지금 약간 억울하신 것 같죠?
그렇죠. 그런 것 같아요.
예. 뭐 내가 뭐 이렇게 크게 잘못했냐? 예?
근데 이게 경우에 따라서는 이제 모르죠.
네. 어.
어떤 일이 일어날 수도 있죠.
음, 예, 요거 이제 잠시 후에 진짜 서천석 박사님한테 한번 제대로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네, 네, 네. 더더군다나 이제 아이 어릴 때는 엄마 아빠가 뭐 주변 식구들이 예민할 수밖에 없죠.
음, 특히 첫 아기 때 아주 아주 예민하죠.
그렇죠, 그렇죠. 경험들이 많지 않으니까.
자, 그래서 골라봤습니다. 예민의 아, 에, 이, 오, 우. 아, 에, 이, 오, 우. 예민이었습니다.
사연 남겨주신 김도현님께는 천하장사 세트 보내드려요. 많이 놀라셨죠? 나이나 경력에 상관없이 아이 문제는 그렇게 쉽지는 않습니다. 이런 고민은 저희보다 전문가분께서 해결해 주시는 게 낫죠.
네, 저희 여성시대에는 어디선가 당당히 분들에게 무슨 일이 생기면 짠 하고 나타나는 멋진 전문가 선생님들이 계십니다. 지금 서천석 박사께서 밖에 와 계신데 사서함을 듣고 고개를 끄덕이시는 거 보니까 해주실 말씀이 있는 것 같아요. 조금만 기다려 주시고요. 자, 뭐 무슨 일 있을 때는 망설이지 마시고 열린 사서함 이렇게 찾아주십시오. 참여번호 공이칠팔구 일공공사 공이칠팔구 천사 번입니다.
이어지는 삼, 사 부에서는 상담계의 아이언맨 서천석 박사님 모시고 우리 아이 문제 없어요로 돌아옵니다.
나의 선택 하나하나가 아이에게 미칠 영향을 생각하면 긴장되고 부담스럽고 불안해지는 것이 부모 마음이죠.
그럼에도 서툴 수밖에 없고 실수할 수밖에 없는 부모의 길, 오늘도 우리 아이 문제 없어요에서 응원합니다. 조급해지는 엄마 아빠 마음에 여유로움을 선물해주는 분, 소아청소년 정신과 전문의 서천석 박사와 함께합니다.
어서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세요.
오세요.
<laughs> 예.
네.
방금 그 열린 사수함 사연 들으셨죠?
아, 예, 예. 예, 예. 아, 힘드시겠어요.
예.
<laughs>
예, 저 따님하고 그 아내분한테 혼나신 것 같아요.
그렇죠. 혼나셨죠.
이중으로 지금 양쪽으로 얻어맞으시니까.
예. 예.
<laughs>
아, 근데 어떻습니까? 칠 개월 손자거든요.
예, 예.
사과를 이렇게 조각으로 살짝 줬어요.
예, 그게 이제 왜 뭐라고 했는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기본적으로 어, 칠 개월이면 사과를 잘 소화할 수 있거든요.
예. 아.
네, 네.
사과가 제일 소화가 잘 되는 과일이에요.
아.
오.
사과, 바나나, 배. 요거부터 이유식을 시작하거든요. 그러니까
네.
음.
사과는 괜찮은데 그냥 물려줘가지고 그게 덩어리로 들어가다가 목에 걸리는 애들이 있어요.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처음에 사과를 줄 때는 갈아서 주거나,
음.
음.
갈아서 주거나 아니면 사과를 살짝 데쳐서 흐물흐물하게 해서
음.
아, 네.
음.
흐물흐물하게 해서 줘가지고 목에 걸리지만 않으면 문제가 없습니다.
음.
그렇죠.
근데 애들이 이제 이빨이 있긴 하잖아요. 이제 칠 개월 아랫니가 나거든요.
음.
아랫니를 이렇게 깨물었을 때 덩어리가 좀 크게 떨어지면 목에 걸리는 애들이 있어요.
예. 예.
어,
어.
예.
그러면 뭐, 예, 목이 막히니까 상당히 사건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아마
초크가 되는 거죠, 그야말로. 네. 아, 그렇겠다.
네.
그걸 놀란 거 아닐까. 그냥 통째로 주면 어떡하냐.
그렇죠. 예. 예.
그걸 잘게 잘라서 줘야지. 뭐 이런 뜻이 아니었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듭니다.
예. 그러니까 만약에 덩어리가 조금이라도 좀 큰 것을 삼키면 막힐 수도 있군요.
예, 막힐 수가 있죠. 특히 목에 걸릴 수도 있고 좀
아.
네.
예, 예.
덩어리가 크면 식도에 걸려서 애가 힘들어할 수도 있고 요런 걸 염려하는 거니까
음, 예.
그렇죠.
그래서 그걸 예방하기 위해서 사과를 살짝 약간 삶는 거 데친다고 할까?
예.
한 이십 초 정도,
네, 데치는 거. 네.
아.
이십 초 정도 살짝 데쳐가지고 예, 그렇게 주면 제일 좋습니다.
데쳐서.
예.
네.
맛도 더 좋아요. 어, 예.
예.
네, 네.
아니면 그 칼로 왜 이렇게 다지듯이 이렇게 다져서 주고.
예, 그렇죠. 그렇게 해서 줘도 되고 이제 한 구 개월쯤 되면 얇게 썰어서 줘도 돼요.
예. 예.
얇게 그 슬라이스해서 줘도 상관없고 조금 조금씩 이제 늘어나는데 어릴 땐 확실히 목에 걸릴 수도 있다.
아, 네. 네. 네.
아.
요거를 좀 염두에 둘 필요가 있습니다.
네.